함께 잠시 마음을 모으고 마음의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면서 말씀대로 뜻대로 또 나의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시는 성령의 감동대로 살지 못하였던 연약함을 잠시 고백하며 회개하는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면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할 수 있는 좋은 시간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이 기도의 시간이 참 즐겁고 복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두 어깨가 가벼워지고 마음의 무거운 짐이 자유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사유함의 은총 가운데서 구속의 은총으로 나아가는 예수의 사람들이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기도하고 간구하는 주님의 사람들의 모든 연약함과 허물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옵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나에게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의 모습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을 향해서 주시는 사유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6장 11절 말씀 중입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5월을 맞이하여서 첫 주일에 사랑하는 강림의 모든 식구들이 연합하여서 믿음의 한 가족, 하늘나라 가족이 되어서 신령과 진심으로 예배하는 귀한 시간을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의 가정들을 지켜주시옵시고 소중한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지키시고 붙들어 주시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시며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한 귀한 모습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어린아이들을 품에 안아주시고 축복하셨던 그 예수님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믿음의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드리는 귀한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배우고 알아갈 때 세상을 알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더 깊이 온전히 알아갈 수 있는 믿음의 지혜와 깊이도 더하여 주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녀들이 자라는 동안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우시고 공급하여 주시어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되어 주심으로 인하여서 부족함이 없음을 감사와 찬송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성만찬을 대합니다. 이 주의 만찬을 통하여서 나를 부르시고 초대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게 도와주시옵시며 또한 예배 모든 순서들을 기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마음껏 누려갈 수 있는 축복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송과 기도와 말씀 안에 거하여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